인사도 한 분 한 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라붐의 도톰한 애교살 리더 유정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붐에서 끼를 맡고 있는 혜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붐에서 지나가면 향기 날 것 같은 여자를 맡고 있는 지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붐에서 반전 매력을 맡고 있는 솔빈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라붐의 자기 전에 듣고 싶은 메인 보컬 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디 하나 빼놓을 게 없는 매력쟁이들. 우리 라붐 다섯 멤버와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저는 무엇보다 늘 우리 라붐 여러분들의 노래를 좀 여름에 더울 때막 들어가지고 시원하게 뭔가 이게 청량감을 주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겨울에 또 만나게 되니까 좀 색달라요.
그렇죠.
네, 혹시 뭐 전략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겠지만 예, 아 그래요?
네, 없습니다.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나요? 뭐 여쭤보고 싶어요.
체험 활동 이후에 빨리 저희가 컴백을 해서 여러분을 만나 뵙고 싶어서 얼른 준비하고 빨리 나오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네. 너무 정신 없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불을 켜.
네.
예, 어떤 노래인지 곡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곡 소개 담당인데요. <laughs> 네.
네.
불을 켜라는 곡은 한 여자의 한 남자만을 좋아하겠다는 그런 가사 내용을 담았고요. 굉장히 강렬하면서도 고혹적인 저희 라붐이들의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벌써 다 들어왔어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불을 켜, 불을 켜. 호흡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맞아요.
제가 이런 노래 좋아해요.
켜에서 약간
예. 그렇죠. 예. 오늘 밤에 저희 신랑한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럼 저희가 너무 제가 궁금한 것들이 많지만 오늘 정말 먼 길 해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혹시 질문 있으시냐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는 기자님 계신가요? 네, 아, 저 뒤쪽에 계십니다. 네, 마이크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영상 기자님 뒤편에 계시거든요. 네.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전달을 해드려야 되나 봐요. 예. 아, 마이크가 없나요? 예. 저 죄송한데 생목으로 가능하시겠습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마이크가 조금 열악한가 봐요. 아니면 제가 갈게요. 그냥 하시겠습니까? 죄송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제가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좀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죄송합니다. 네. 아, 마이크가 있는 줄 알았는데 예, 구비가 되어 있지 않네요. 네. 우리 기자님 어디 계시지? 아, 여기 계시네요. 네.
네, 아, 반갑습니다, 기자님. 네.
네, 안녕하세요. 부산일보 BS투데이 김상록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체온 때부터 좀 이전 곡들과 달리 성숙하고 약간 섹시한 콘셉트를 선보이고 계신데 이게 좀 인지도나 성적을 더 올리기 위한 전략 차원에서 이렇게 시도하시는 건지 아니면 좀 음악적으로 다양한 색깔을 그냥 보여주고 싶다는 마음에서 비롯된 건지 좀 궁금하고요. 지엔 씨는 유니트 활동 끝내고 다시 이제 라붐으로 완전히 돌아오셨는데 좀 그때 얻은 경험이나 느낀 점 같은 것들을 좀 라붐에 어떤 식으로 녹여내야겠다고 생각하시는지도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네, 질문 주셨는데 먼저 예, 곡이 좀 체온과 비슷하게 살짝 변신을 꽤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그쵸.
어떠신가요? 우리 리더 유정 씨가 답변해 주시죠.
체온 활동 때.